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어, 우리 그 영상에 있는 신분들은 좀 주목해서 잘 보시고 어, 바로 이제 하시면 고맙겠습니다. 오늘은 참 진리와 스데반의 순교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예배를 드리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스데반의 순교 장면입니다. 사도행전 육 장 팔 절에서 십오 절까지 보면은 스데반이 성령이 충만하여 복음을 이제 전합니다. 이때 그 시기하는 사람들과 유대인들, 유대인들이라고 하면은 예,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바리새인들이죠. 이 사람들이 스데반이 그 복음 전하는 것이 못마땅해서, 예수님이 그러더라는 사실 전하기 못마땅해서 이제 그 핍박을 하는 거죠. 그러다가 이제 공회 앞에 서게 됩니다. 어, 우리가 진리 중에 진리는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을 말씀해 보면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아, 아버지가 올 자가 없느니라. 그래서 참 진리는 복음을 말합니다. 어, 칠 장에 넘어와서 일 절에서 오십사 절까지는 이제 대제사장 앞에서 스데반이 한 설교입니다. 에, 그러다가 이제 순교하는 장면이죠. 구약의 아브라함부터 모세 그리고 다윗까지 쭉 이제 들면서 결정적인 순간에 너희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만들고 그리고 불신앙하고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성령을 따르지 않고 성의 거스름을 받아서 결국은 어려움들이 오지 않았느냐, 이렇게 이제 한마디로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다윗이 성전 건축을 했는데 그것도 너희가 한 게 아니고 내가 하지 않았느냐, 여호와 하나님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뭘 느껴야 되는가 하면은 우리의 모든 인생의 삶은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하나님이 인도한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믿으라고 하는 메시지입니다. 거의 우리가 열심히 사는 것지만은 그게 아니고 하나님께 붙잡힌 바 인생이 되어져야 돼요. 마귀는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께 우리가 붙잡히지 않고 나 맘, 내 맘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십일 절에 보니까 어, 너희 조상들처럼 선지자를 죽이고 의인을 죽인 것처럼, 여기서 의인은 이제 결국 어, 예수님을 의미하기도 하는데 의미인 것처럼 항상 성령을 거스르고 있다고 하자 오십사 절부터 이를 갈고 스데반을 돌로 쳐 죽는 장면입니다. 최초의 기독교인 순교가 나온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보면서 무엇을 언약으로 잡아야 될 것이냐 좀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참 진리를 전하다가 스데반처럼 순교하는 인생을 살 것이냐, 적당히 종교와 세상과 타협하며 살다가 그냥 대충 이렇게 부끄러운 인생을 살 것이냐, 우린 구원받은 사람이니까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거든요. 첫 번째, 그러면은 무엇에 오직을 할 것이냐? 물론 답은 복음이죠. 에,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내 인생의 삶이 복음과 연결되어지고 전도와 선결, 전, 선교에 연결되어지는 관계된 인생을 사는 것이 가장 행복한 삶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일하고 아무리 노력을 하고 아무리 부를 가지고 아무리 해도 하나님의 소원과 관계없는 인생을 산다면 그게 불행한 인생이에요. 그걸 보고 이제 우리가 세상에 속국됐다 그러고 세상에 포로됐다 그러고 세상에 노예됐다고 하는 거거든요. 그럼 이것이 왜 이렇게 되는가? 왜 오직 복음이 필요한가 하면은 인생은 어쩔 수 열두 가지 멸망과 재앙 속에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나도 모르게 <clears throat> 나라고 하는 중심으로 살아가요. 혹시 여러분들이 교회 예배 드리는 게 굉장히 즐거고 행복해야 되는데 어떤 사건이 딱 나오면 야 맞아 이번엔 예배 안 드려도 되겠구나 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영 점 일 퍼센트라도 있으면은 그 사람은 사단에 잡힌 사람입니다. 그냥 예배를 안 드리면 아, 어떡하지 예배 드려야 되는데 이렇게 나오지 않고 이유 달게 분명해요. 그래서 예배 안 드리는 게 굉장히 내게 약간의 뭔가 희열이 있고 기쁨이 약간 올라오고 하면은 약간 올라오고 하면입니다. 올라가면 그거 뭡니까? 내가 체질이 다른 데 있다니까요. 그게 나 중심이요. 그게 물질중심, 성공중심인데 그 많은 사람들, 우리 특히 이제 그 렘넌트들 같은 경우 이제 교회 엄마 부모님 따라서 집 오다가 이제 오기 싫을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이유가 달면은 아 오늘 안 가도 되는구나. 뭐 예를 들어 배가 아팠다. 그래 차 땡이다. 핑계 대겠죠. 그게 이제 이유는 맞는데 그게 결국은 하나님의 손에 떨어진 자예요. 그게 사단에게 길들여지는 과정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주일날 예배를 드리기를 원하고 갈급해하고 예배를 안 드리면 뭔가가 섭섭하고 뭔가가 막 안타깝고 이렇게 되어야 돼요. 그게 정상이에요. 여러분들 밥을 한 끼 안 먹으면 어떻게 되죠? 배고프죠? 밥 먹어야 돼요. 그죠? 그런데요, 사단은 결정적인 순간에 어떻게 우리를 속이느냐?
어떻게 하면 이유와 핑계, 정상적인 이유와 핑계를 대고 예배를 못 드리도록 끌고 가려고 그래요. 왜? 예배는 실패하면 인생 실패거든요. 예배 성공, 인생 성공합니다. 아, 그래도 여러 가지 사건과 사고인데 하나님이 그거 막을 수 없습니까? 하나님 절대적인 분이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주일날 예배 드릴 수 있는 사람은 어떤 걸 그 전을 구로 막더라도 예배 드리게끔 하시는 게 하나님 절대 능력이고 절대 그 주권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주일만 되면 사건이 생기고 주일만 되면 핑계거리가 나오고 주일만 되면 여러 있다. 그게 어떻게 보면 우리가 사단에게 속임수요. 하나님이 그거를 방치 넣어 버려졌다고 하는 거는 뭐냐면은 하나님이 조금 관심이 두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 고린도 전서 그 나온 보면은 뭐라 되어 있습니까? 우리가 너무 세상을 쫓아가면은 영혼은 구원받되 육은 육신이 멸망한다고 그랬잖아요. 칠 장 오 절입니까? 물론. 그래서 그럼 우리는 무엇을 오직해야 되느냐? 나와 물질과 성공으로 딱 각인 뿌리 체질된 이거를 복음으로 바꿔야 돼요. 그죠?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의 은혜 속에, 어떻게 하면 내가 예수를 증거하는 속에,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인생을 살 것이냐. 그 동행하는 방법 중에 방법 첫 번째가 예배에 승리하는 겁니다. 예배에 승리한다라고 하는 거는 교회에 와서 예배 자리에 앉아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지만은 말씀이 내게 들어와야 돼요. 말씀이, 하나님의 음성이 내게 들려야 된다는 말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상은 흑암문을 꽉 차지해 있었습니까? 거의 사람들이 여기 길들여져 있거든요. 그 사단에 잡힌 인간의 운명 있단 말입니다. 이 열두 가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사실을 각인이 딱 되어야 돼요. 그럼 여러분들이 아주 급한 일이 있을 때 누구를 찾느냐 봐야 돼요. 그게 구원은 받았을지라도 그게 납니다, 나. 아주 급할 때 예수도 하나님 말씀 끝났는데 천국 소망 다 가지고 있는데 문제가 생기면은 내가 뭐에 집착하고 뭐에 집중하고 뭐에 갈급해하는가, 그게 나라니까요. 그걸 가만히 보면 나의 신앙이 점검되어져요. 오늘 스데반은 뭡니까? 죽을 줄 알고 오직 했잖아요. 이렇게 얘기하면 분명히 돌에 맞아 죽는지 어려움 당해요. 그런데 뭡니까? 당연히 그 관계없어요. 왜? 이 기회를 가지고 저 대제사장들 앞에서, 공회 앞에서 내가 담대히 구약을 통해 가지고 예수들 복음을 증거하겠다. 그거 아닙니까? 그건 죽을 줄 알아요. 이 스데반이 아주 이런 축복을 받았단 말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여섯 가지 운명에서 벗어나려고 하면은 구원 받아놓고도 우리가 앞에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에 또 흑암 문화를 잘 모르면은 나도 모르게 따라가요. 그 나도 모르게 열심히 살아가는데 그게 마귀의 심부름 완성이 된다니까요. 그걸 우리가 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돼요.
우리가 정말로 그러도록 결론 내면은요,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데, 하나님 나라가 임한다는 건 뭐냐? 내 가정에, 내 개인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변화도 되고 내게 평안도 임하고 내게 기쁨도 임하지만 또한 환경도 바꾸어져서 예배 드릴 수밖에 없는 그러한 환경이 되죠. 내가 아무리 애를 쓰고 노력을 해도 예배 드릴 때만 하면 사건이 터지고 뭔가 문제가 생겨다. 그거 하나님 나라가 임한 게 아니라서 잡힌 거거든요. 뭔가가 그걸 우리가 빨리 캐치를 해야 돼요. 그러면 내가 예배 드리는데 오직이 되어줄 수 있는 그게 가장 행복이요. 그걸 아셔야 돼요. 물론 연, 우리 박정원 권사님 나오시는 연세가 많으셔가지고 이제 거동이 불편하지만 그거야 이제 천국 가시면 되니까 문제될 게 없어요. 그죠? 근데 그게 아니고 젊은 날에 예배 드리려고 하면은 이런저런 일이 생겨가지고 예배를 자꾸 빠지게 된다. 그게 굉장히 심각하게 생각을 해야 돼요. 일 잘못 들으면 율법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닙니다. 그때 하나님 뭘 의미하냐면 이걸 넘어설 수 있는 그리스도를 바로 믿음을 가지라는 얘기거든요. 근데 이를 알려주면 나보고 율법이래. 율법 아닙니다, 이거는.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율법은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그죠? 율법주의는 너는 그래서 망했다는 거지 그게 아니고 우리가 망할 수밖에 없는 사단의 운명 속에 있는데 여기서 빠져나온 유일한 그리스도잖아요. 그죠? 그러면 사단이 어떻게 속이는 걸 알려주고 속이는 걸 예를 드는 거잖아요. 그럼 이거 우리 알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족 중에 가까운 사람 중에 예배가 잘 안 되면 놓고 계속 집중 기도하시면서 하나님 나를 봐서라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기도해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그러면은 하나님이 나를 너무 사랑하면은 나하고 사는 사람들이 어려움 당하면은 내가 속상해하는 거 아셔요, 몰라요? 그러면 하나님이 봐준다니까? 알겠습니까? 그렇게라도 우리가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 환경이 다 달라지면 어느 날 뭡니까? 교회 와가지고 은혜가 되어지고 예배가 참 재미있고 이렇게 되죠요. 그리고 교회에 있는 게 여러분들이 제일 행복해야 돼요. 교회가 그냥 아침 저녁 있어도 뭐 우리 쉴 공간이 별로 없어도 그게 즐겁고 당연히 체질화되고 그래야 된단 말입니다. 그런데 이게 지속이 되려고 하면 반드시 성령 충만이 필요해요. 그냥 하나님 주신 힘이 있어야 지속이 되는 거거든요. 그 하나님 주신 힘만 얻으면은 그냥 되어지죠. 그래서 오직 우리가 나에 대한 거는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인데, 그럼 교회에 대한 오직은 뭐냐? 우리 오직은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럼 교회에서는 내가 은혜를 받고 전도의 문이 열려지고 전도의 인생 사는 것이 나의 오직이 되어야 돼요.
교회에서. 그래 내가 교회 예배 드리고 이걸 가지고 내 주변에 살릴 사람이 많이 있지. 그 다음에 사도행 십일 장에 있는 것처럼 선교의 관계가 있어야 돼요. 그게 교회와 교회에 대한 오직입니다. 그러면서 뭡니까? Remnant 제자를 내가 키우고 Remnant 제자를 세우는 일에 내가 쓰임 받는다. 그러니까 그 저, 결국 전도와 선교와 Remnant 키우는 일에 내가 드려져야 돼요. 에, 그래서 우리의 짧은 인생이 어디에다가 드려지느냐에 따라서 우리 인생이 미래가 보이는 거 아닙니까? 어, 요즘 아주 제가 참 그 놀라는 것 중에 하나가 의외로 이, 이 남북한이 굉장히 빨리 평화모드로 반전돼 가잖아요. 저는 이게 복음 전하라고 하는 세계 선교와 무관하지 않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이게 되어가지고 화해 모드가 되어지면은 참 우리 대한민국 남북이 딱 되잖아요. 그죠? 세계 가장 지금 주목하던 한마디로 불구덩이 같은 그런 나라였는데 이 화해 모드가 딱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은요, 어떻게 됩니까? 완전히 세계복음화 쓰임 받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되거든요. 그리고 우리는 뭡니까? 북한에 들어가서 또 복음 전하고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아마 제 생각인데 그렇게 주님 재림이 멀지 않았지 않겠나. 물론 우리 세대는 어렵다고 보겠습니다만 그 생각이 들어요. 왜? 너무 빨리 발전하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그렇다면은 어떻게 하든지 우리 캠프가 시작되는데 전도와 선교와 Remnant 키우는 일에 여러분의 인생이 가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에 내일부터 캠프를 하는데 캠프에 여러분들이 좀 월요일 하루만 합니다. 한 육 주간 되는 것 같아요. 보니까 하루만이라도 한번 시간을 내서, 내서 나와서 참석하시면은 에, 그 하나님 기뻐하시겠죠. 그러면 또 우리가 선교하니까 제가 이제 주보에 나와 있습니다만 유월 달까지는 선교일정이 쫙 잡혀 있죠. 보시고 기도하시고. 그리고 또 Remnant 키워놓느라. 예, 이제 드디어 이제 그 어제부터 저기 꿈쟁이에서 그 Remnant들이 그 합숙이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아침에 일찍 애들이 몽땅 한 대섬이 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얼마나 좋아요. 그게 이제 지속이 되어지면 아이들이 당, 처음엔 힘들지요. 당연히 가는데 거기서 뭡니까? 대화하고 이렇게 하다가 누가 끌고 가냐가 중요하잖아요. 그죠? 그럼 그 경험상 끌고 가면은 거기서 뭡니까? 포럼 중에 메시지 딱 꼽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아이들 변화되는 거거든요. 집에 가봐야 티비 보고 뭐, 저 뭡니까 게임하고 뭐 이래 부모한테 저 안 혼나고 야단 맞고 이랬고 이랬는데 거면 그거 없잖아요. 자유하고 말이에요. 그죠? 속에 있는 얘기 다 하고 얼마나 그게 합숙의 그, 그 비밀이거든요. 여러분 그걸로 기도해 하세요. 기도해 주시고. 그 왜서 그래야 됩니까? Remnant 키워야 되잖아요.
그래, 이부를 준비를 안 해놔가지고 난 그 뭐 다 될 줄 알았는데 <laughs> 이제 또 이부를 준비해 줄 줄 알았던 모양이라 그래가지고 이제 나중에 밤 늦게까지 와가지고 막 이제 했는데 그래도 이제 잘 준비돼가서 되, 되고 그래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전도자에서 오직은 뭐냐? 오늘 스데반처럼 죽음과 관계없이, 환난과 관계없이, 내 유익 무익에 관계없이 스데반처럼 복음을 위해서 목숨 걸어야 돼요. 그렇죠? 죽어도 괜찮은 거예요. 대제사장 앞에서 복음을 얘기했단 말입니다. 그럼 전도자 오직은 뭡니까? 이런 고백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사도행 팔 장에 나와 있는 것처럼 아무도 가지 않는 저 사마리아에서 현장으로 들어가야 돼요. 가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스스로 갈 수 있어야 돼요. 어느 날 이게 가는 것이 체질이 되어지면은 어느 날 하나님 문 열어 오게 만들어요. 왜 저와 여러분들이 그 꼭 한 뭐 어느 정도만이라도 그 열 명 전도를 해보고 영접도 해보고 야, 이걸 해보라 하는가 하면요, 그걸 넘어서야 야, 전도는 내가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하시는 거라는 걸 깨달아고 하는 거예요. 그걸 안 하면은 내가 하려고 절대 못 옵니다. 그 하나님이 하신다는 게 깨달아지고 하나님 바라보면 어느 날 옵니까? 준비되어 있으면은 가만히 있는데 연락이 와요. 그 만나는 사람이 만나면 이루어진다니까요. 이 맛을 보, 봐야 되는데 이 맛을 보려고 하면은 먼저 현장에 나가서 내가 열 명 전도해보고 열 명 영접도 해보고 교회도 해보고 이렇게 내가 몸부림을 치다가 깨달아지는 거예요. 나머지는 뭡니까? 간접체험이잖아요. 그래서 해보라는 거거든요. 그럼 사도행전 구 장 십 절 십오 절에 보면은 아나니아 같은 사람이 딱 다메섹에 있으니까 하나님 거기서 뭡니까? 이 시대에 중요한, 그 시대에 중요한 전도자 바울을 꺾었잖아요. 그 바울은 어떤 사람입니까? 이미 그가 핍박자인데도 불구하고 창세전에 그는 이방인을 위한 선교사로 부름받은 사람이요. 그러니까 이렇게 준비된 사람이 우리 주변에 있는데 누구에게 붙이겠냐 이거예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내가 열심히 뭘 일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주어지는 일들이 있을 때에는 그게 하나님의 큰 축복으로 여러분 알고 사명 감당해야 됩니다. 그걸 놓쳐버리잖아요. 그죠? 그럼 그 다음에 하나님이 안 해요. 안 시켜요. 시간표 안 시키거든요. 그래서 우리 여기에 오직을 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아무리 열심히 세상을 성공해도 전도와 선교와 제자 키우는 것과 관계없는 인생을 살면은 그 뭡니까? 그건 무의미한 인생이에요. 아무 의미 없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가장 가지고 의미 있는 인생 살려고 하면은 오직 복음, 오직 복음 하면은 전도와 선교 이게 다 들어있거든요. 여기에 오직하는 축복을 누리기를 예수를 축원합니다. 그 스데반이 오직한 사람이에요. 그럼 오늘 유일성 응답인데요. 먼저 스데반 오늘 유일성 응답을 받았어요. 왜?
가장 먼저 기독교는 최초의 순교, 최고 축복이거든요. 순교 당했죠. 거기다 뭡니까? 하나님을 봤잖아요. 나와 있죠. 예수님이 하나님 우편에 서서 스데반 영혼을 기다렸다 그러잖아요. 그죠? 아무나 봅니까 이거? 그리고 유일성의 응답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그러면은 이걸 어떻게 우리나라를 풀어야 되느냐? 아무도 볼 수 없는 것을 보게 돼요. 유일성의 응답이. 아무도 볼 수 없는 것. 베드로가 은혜가, 은혜를 받으니까 성령을 받으니까 사도행전 삼 장에 앉은뱅이가 늘 보던 앉은뱅이가 영적인 눈으로 딱 보게 되는 거예요. 저 사람이 복음이 필요하고 이게 보여지는 거예요. 이 눈이 틀려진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빌립은 뭡니까? 사마리아의 성에 저기 재앙지라는 게 보여진 거예요. 바울이 깊이 기도하니까 아시아로 복음 전하러 가려고 하는데 사도행전 십육 장 육 절 십 절에 보니까 마게도냐가 보인 거예요. 이거는 하나님이 은혜로 말미암아 보여지는 거예요. 내가 한다고 되는 게 아니거든요. 제가 이제 우리가 인도를 마음에 두고 하려고 정원 선교사님 모시고 작년에 이 차 합숙도 하고 뭐 이렇게 좀 하려고 마음을 쓰고 우리 갔다 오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런데 거기도 신학교를 뭐 한다고 그러고 이제 하고 있으니까 되는데 갑자기 그 탄자니아의 그 김하한 목사님 담당, 나라 담당하는 목사님이 전화가 온 거예요. 전화 와가지고 부탁이 있다는 거예요. 꼭 들어주, 전제가 뭐냐, 꼭 서, 내, 내 별명이 서해로 서목사라 그러거든요. 서해로 목사님이 꼭 들어주셔야 된대요. 아, 그래, 알겠습니다. 일단 얘기해 보시라고 그랬더니까 탄자니아에 알티에스를 세워야 되겠는데 목사님이 교무를 좀 맡아주시면 안 되겠느냐 그래. 예, 저 인도 하려고 그러는데요. 그랬거든요. 인도도 하지만 탄자니아 꼭 필요하다고. 아, 좀 기도 좀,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 그랬거든요. 그래, 기도하시고 좀 해달라고. 그래, 일주일 발미 달라고 그러는데 제가 오 일 동안 기도했어요. 다 기도하다 가만히 보니까 내가 인도하려고 하는 내 생각이고 하나님은 먼저 탄자니아 불렀으니까 먼저 문이 열렸잖아요. 바울은 아시아로 가려고 했는데 먼저 마게도냐 불렀잖아요. 그게 딱 깨달으면 그래, 그러면 문이 열린 쪽으로 가야지. 그래서 제가 전화를 해가지고 알겠습니까? 부족하지만은 제가 좀 섬기도록 헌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하고 있는데 어제도 이관 선교사하고 통화를 해서 그 커리큘럼 어떻게 짤 것인가 등등 얘기를 이제 나눴습니다. 그럼 우리가 내 뜻이 아니고 하나님 원하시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탄자니아 보니 탄자니아에 어떻게 뭘 할 건가 보이잖아요.
바울은 사도행 십구 장 이십일 절에 뭡니까? 로마의 복음 전해들기 보였어요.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그럼 저와 여러분들이 복음 안에서 무엇이 보여지는 게 중요해요. 늘 뭡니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어디 가면 돌볼까? 이게 보인다. 참, 자, 부자들은 진짜 콧방 픽 픽 우리가 목숨을 걸면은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그죠? 두 번째, 유일성 응답이 첫 번째 아무도 볼 수 없는, 두 번째는 아무도 갈 수 없는 수로 가요. 바울 팀은 복음을 딱 깨달아 하니까 사도행 십칠 장, 십팔 장에 뭡니까? 십구 장에 뭡니까? 회당으로 들어갔어요. 한마디로 학원으로 들어갔어요. 렘넌트를 찾아간 거예요. 어, 우리 교회에 이천십팔 년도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앞으로 청년대학에 응답이 올 겁니다. 그 응답이 오면은 그 청년대학으로 인해 가지고 뭡니까? 그게 중고등 렘넌트까지 영향 줘요. 그거 돼 있습니다. 그렇게. 여러분 계속 기도하세요. 그러면 만남의 축복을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기 때문에 우리 언약만 잡으면 하나님 이루어 가시거든요. 준비만 되어서 하나님 이루어 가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그 렘넌트들이 지금은 시, 시작이니까 조금 이제 자충운동 할지라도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시고, 또 다민족문 열렸잖아요. 지난주에 그, 그 고위원을 찾아왔으니까 이번 주 중에 또 만나고 이렇게 되다 보면 서두르지 않고 차근차근히 열리게 될 겁니다. 그게 뭡니까? 지금 몇 시나 이백삼십칠 개 나라 우리나, 우리에게 저는 뭘 봐도 십분의 일을 얘기를 합니다. 이백삼십칠 개 나라면 이십 개 나라 정도의 제자는 우리가 남겨가야 되지 않겠느냐, 그렇게 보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바울은 뭡니까? 아무도 갈 수 없는 로마로 가겠다고 하죠. 복음 들고. 그래 가이사 앞에 서야 한다는 거예요. 황제 앞에 서야 한다. 그건 가이사 앞에 가서 복음 전하면 뭡니까? 죽음을 각오하고 가야 돼요. 근데 죽어도 괜찮다는 거예요. 우리 인생이 그래야 됩니다. 뭐 죽는 것이 안타까워? 그거는 이제 그 구원받지 못한 사람 그래야 되지. 왜? 지옥 가야 되니까. 근데 여러분과 저는 뭡니까? 지옥 갈래도 가지 못합니다. 안 시켜줘요. 그럼 이 땅에서 무엇을 하면 살다 갈 것이 답 나오잖아요. 이유만 있다.